예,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 네, 이제 프리기수로 바꾸셨습니다.
예.
전향을 하셨는데 이유 여쭤볼까요? 네.
계약 기수 때는 주에 7마리밖에 기승하지 못해서 더 많은 말을 기승하고 싶고, 그리고 이제 프리기수라는 걸 한번 도전해 보고 싶어서 그게 이유입니다.
직전에 보니까 추입력이 좋더라고요.
예.
예, 추입력이 좋고 했는데 이번 경주에서는 거리가 늘었고, 예, 거리가 늘었고 부중도 늘었어요.
1700입니다. 예.
어떨까요?
부중을 크게 막 영향을 받지 않는 말이라 부중에는 전혀 신경을 안 쓰고 있지만 거리가 늘어났다는 점에서 조금 걸리긴 하는데요. 일단 번호도 1번이라 좋고 스타트가 막 이렇게 느린 말 아니고 중간쯤은 붙을 수 있는 말이라 1700에서도 이제 흐름이 이제 4군이고 이제 그렇게 빠르지 않다 보니까 잘 전개해서 좀 말한테 이제 편안하게 이게 전개를 하면은 성적을 내줄 것 같습니다.
현재 컨디션 어떤가요?
그 전에 우승 직전에 말이 좀 후구가 조금 불편했던 말이어가지고 그걸 고려해서 조교를 했었는데요. 그걸 고려해서 조교를 하다 보니까 우승까지 할 수 있게 됐고, 그 다음에 이제 거리 적응을 빨리 할 수 있게 됐고, 그 다음에 이제 이 직전에 준우승까지 차지하게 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이번에는 출전 두수가 7마리로 상당히 이제 뭐 단출하게 편성이 됐는데
예. 너무 후미에만 붙지 않는다면은 이제 저도 급해지지 않을 거고, 말한테도 더 좋은 영향이 갈 수 있을 것 같아요.
기대치는요?
기대치는 이게 근데 나름 인기마가 잡혀 있더라고요. 예. 레이스가 좀 많이 약한 편이긴 한데 기대는 하고 있습니다. 많이 기대하고 있습니다.
샴로커나 뉴시타델 뭐 이렇게 해서 강자들도 있는 편성인데 어떨까요?
네. 강자들도 좀 몇 마리 껴있죠. 뉴시타델이랑은 한 번도 안 뛰어봤지만 샴로커랑은 몇 번 뛰어봤거든요. 샴로커랑 이기고 지고를 몇 번 했었는데 그래도 강자니까 방심은 하면 안 되고요. 원더볼트가 저랑 호흡을 많이 맞춰왔던 말이라 말의 특성이라든지 아니면은 어떻게 타야 될지도 알고 있고요. 그리고 거리도 1800이고 이 말의 적정거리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. 1200 단거리 이렇게 짧은 거보다. 근데 1800이 적정거리인데 말이 나이가 너무 많다 보니까 조교할 때도 그게 느껴지더라고요. 나이가 많은 게 느껴지더라고요. 조교할 때. 말이 그 조교 패턴으로 인해서 체중 관리가 엄청 막 위로 왔다 갔다 엄청 심해요. 어느 날은 조금 유지가 됐다가 어느 날은 엄청 빠졌다가 이게 기복이 심한 말이어가지고 조교 때도 말이 컨트롤이 잘 안 돼도 그걸 막 힘을 써서라도 컨트롤을 해서 타야 되는 힘든 말이라 나름 항상 조교를 할 때 많이 신경 쓰고 있어요. 볼트가 진짜 눈에 띈 강자들만 뛰어가지고 준우승, 3차 이렇게밖에 못했지만 이번 레이스는 좀 말도 조촐하게 나오고 또 적정거리고 그 다음에 이제 원더볼트보다 이제 rating이 높은 말이 나오기 때문에 부중도 조금 덜 달 거란 말이에요. 그래가지고 좀 해볼만 할 것 같습니다.